내가 고등학교 때 이거를 좋아했거든? 얘 토토로? 얘를 좋아했거든? 근데 엄청 좋아한 건 아니고 그냥 귀엽게 생겨가지고 가방에다가 이거 막 인형을 달고 다녔었어. 근데 갑자기 내 친구가 남자친구를 사귀었는데 <laughs> 그 남자친구한테 자기 남자친구 막 토토로 닮았다면서 걔네 커플 애칭이 토토로가 된 거야. 미친. 너무 갑자기 불쾌해가지고 그 뒤로 그거 인형 뜯어버리고 그 뒤로 이거 안 좋아했어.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그렇게 말하면 뭔가 내가 걔 남친을 좋아하는 것처럼 되는 거잖아. 그래가지고 괜히 뭔가 아무도 날 오해하지 않았지만 괜히 나 혼자 좀 찔려가지고 그래서 그 뒤로 탈덕함. <laughs> 불쾌식이나 해져버렸어. 그러니까 아 뭐야 뭐 저런 애 보고 토토로래 이게 아니고 누가 나를 그렇게 오해할까봐 그게 뭔가 불쾌하더라고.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나는 특별한데 쟤네는 심심해서 좋아하는 거면서 <laughs> 그게 아니고 진짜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내가 인형까지 뽑았는데 가방에까지 걸어놨는데 남친 공유하면 좀 그렇긴 해. 좀 그런 정도가 아니라 학교가 뒤집어지지 않을까?